수특Light 3강의 exercise 5번 보자. A director, 한 연출가가 of a play, 연극의 연출가는 has a particular job, 특이한 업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For weeks, 수주 동안 그녀는, 그 연출가는 orchestrate, 오케스트라가 우리가 여러 명 이렇게 있잖아. 다 하나하나 조작해 놓은 걸 뭐야? 조직해 놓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조직하다가 되는 거야. 조직하다. 조직합니다. Every move, 모든 움직임을, every 뒤에는 항상 단수명사 써야지. 모든 움직임을 조작합니다. 조직합니다. Made by, 만들어진 움직임이고 pp지. 누구 생략된 거야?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생략. Made by various people in a variety of roles. 다양한 역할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모든 움직임을 이 사람이 조직한다고. From A to B지. 그 배우들부터 support personnel. Support personnel은 뭐 하는 사람이? 즉 거기 스태프 말하는 거지, 스태프. 스태프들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그 뭐야, 디렉터가 조직한다고. Little happens. Little 부정어지. 거의 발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뭐 없으면? Without her intervention. Intervention 하면은 개입이지, 개입. 그녀의 개입이 없으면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In one way or another. 한 방식이나 이런 방식이나 또 다른 방식으로의 그녀의 개입이 없으면 아무런 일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치? 여기서 little이 하나의 주어다라고 보면 돼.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는다. When 뭐 했을 때 the play opens. 그리고 그 연극이 이제 시작하면, 열리면, 시작하면. 그러나 그 연극이 시작하면 the director is essentially useless. 그 연출가는 필수적으로 쓸모 없어야 한다고. 쓸모 없어집니다. 만약에 the cast and crew, 아까는 actor였고 supporter 뭐였지? Supporter support personnel이었는데, 그지? 그 배우와 그 직원이 여전히 필요로 한다면, 그녀를 여전히 그녀를 필요한다면 그녀는 뭐 한 거라고? 실패한 거라고. 완전히 빠져줘도 잘 돌아가게 조직해놨어야 된다는 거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teaching, 가르치는 것도 is or at least ought, ought 누구야? Should be. 가르치는 것도 is 혹은 적어도 뭐여야 한다고. Like that, 이와 같아야 합니다. 이와 같거나 혹은 적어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따라오지. Every day, 매일 the teacher should make himself, 그 선생님은 만들어야 되는데 그 자신을 점진적으로 useless하게 쓸모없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디에 있어서? in his students' lives. 그 학생들의 삶에 있어서 그 선생님이 점점 쓸모가 없어져야 돼. 왜? 내가 가르쳐 준 걸 애들이 이제 다 이해하고 거긴 점점 내가 100만큼 가르쳐 줄 게 있었으면 점점 점점 줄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내가 없어도 얘네가 이 나머지 가르쳐 준 걸 할 수 있게 그런 얘기인 거지. These kinds of teachers, 이러한 종류의 선생님들은 do not provide, 제공하지 않습니다. 답을 바로 제공해 주진 않는다는 거지. 뭐 했을 때? 학생들이 figure out 밝혀내다 things. 자, 보자. 무언가를 밝혀낸대. 문제를 해결하고 문제를 풀다 뭐 이 정도가 되겠지. 뭔가를 밝혀낼 수 있을 때 어떻게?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 무언가를 밝혀낼 수 있을 때 답을 제공해 주진 않는다는 거지. 그러한 선생님들은 제공합니다. 방향성과 가이드라인들만 제공해 준다는 거지. For quality 뭐에 대한? 우수성을 위해서. quality가 품질이 아니라 여기선 우수성이 되는 거지. 우수성. 우수성을 위해서 방향과 지침, 가이드라인 정도만 제공한다. 그러나 그 선생님들은 남겨둔대. some ambiguity, 모호함이지. 약간의 모호함과 choice, 선택사항과 그리고 유연성 이런 것들을 남겨놓는데 so that 나왔지. 해석 뭐 돼야 돼? 뭐뭐 하도록으로 뭐뭐 할 수 있게 하도록 뭐뭐 하도록 학생들이 have to니까 must지. make leaps 학생들이 뭐 틀림없이 뭐 할 수 있게 뭐 할 수 있도록 뛰다지. leaps가 뛰어낼 수 있도록 뛸 수 있도록 점프 도약할 수 있도록 of transfer 뭐의 도약이야? 그치? 이동의 도약, 전이의 도약. 아까 우리 뭐 예전에 말했던 것처럼 포인트 A에서 포인트 B로 넘어가다. 그러니까 내가 초월의 도약인 거지. 한 단계 성장의 도약인 거고 그 전이에 그래서 좀 모자람에 있어서 좀 좋아지는 거, 좀 좋아지는 거에서 완전 좋아지는 거 이런 식으로의 도약을 만들어내도록 뭐를 남겨놓는다고? 모호함, 선택, 유연성 이런 것들을 남겨둡니다. 그리고 apply 적용하도록. 그치? Have to make 동사 1번, apply 동사 2번 되겠네. 적용하도록 합니다. Common sense, 상식을 적용하도록 어느 정도의 모호함, 선택권, 유연성 이런 거 남겨놓는다고. 따라오지. They take careful measures. 그 선생님들은 take careful measures 취합니다. 어떤 거를 취 뭐야 조심스러운 측정을 한다고. 뭐에? How much 얼마나 많은 책임을, 얼마나 많은 책임을 여기까지 되겠네. 아이들이 can manage 해낼 수 있을지. 자, 보자. manage 관리하다, 해내다 이런 뜻. 여기서 해내다로 쓰인 거지.
얼마나 많은 책임을 그 아이들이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조심스런 측정을 해본다는 거지. 컴마 찍고 뭐뭐 ing 그리고 동사원형에 ing 하다. 그리고 확실하게 합니다. 줍니다. 그들이 그들에게 that much 확실히 준다. 그들에게 딱 그만큼의 that much responsibility가 되겠지. 그만큼의 책임을 줍니다. 그리고 뭐 합니다? 코칭합니다. 여기서도 making 1번, 코칭 2번 되겠지. 그리고 가르칩니다. For a bit, 약간 더 as well. 또한 약간 더 많은 a bit more 누구 빠졌어요? 여기도 responsibility 빠진 거지. 약간 더의 책임을 뭡니다? 가르칩니다. coach for 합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